자, 개념 두 번째 들어가 볼게요. 미분계수의 정의 및 미분 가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미분계수의 정의는 이미 앞에서 했어요. 바로 미분계수의 정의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한다고? 평균, 쉽게 갑시다. 평균 변화율을 가지고 limit를 보내서 결론적으로 0분의 0꼴의 미분계수, 극한값을 구하는 구도로 갔을 때 이게 바로 뭐다? 순간 변화율, 같은 말 미분계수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요 멘트인 거예요. 별거 없잖아요. 그쵸? 아, 맞아. 요거였어. 미분계수의 정의는 요거야. 한 번 더 쓰고 갑시다. 왜냐면 계속 쓸수록 느는 거니까. 자, A에서의 미분계수야. F'A라고 말하고요. 같은 말 순간 변화율, 또 같은 말 접선의 기울기. 계속 반복적으로 느끼셔야 돼요. 자, 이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구하죠? 두 가지 식의 형태가 있어요. 바로 임의의 X 지점에서 A로 다가오는 x-a분의 아까 b, 앞선에서 개념 1에서 b로 설명했던 게 x로 바뀐 거예요. Fx 빼기 fa다. 이랬을 때 우리는 점점점 x하고 a를 가까이 x를 어디로? A로 보내겠다. 그럼 a에서 순간적인 변화율이 나온다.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역시나 0분의 0꼴의 극한값이라는 구도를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하나 더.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다. 여기서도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정의역의 변화율이 바로 요 밑에 깔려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평균 변화율이니까요. 항상 구조는 평균 변화율에 limit를 붙여서 0분의 0꼴로 만드는 구도라는 거죠. 그게 바로 prime 미분 계수의 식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패턴을 가지고 계산하는 문제 유형이 있습니다. 열심히 연습하셔야 돼요. 알겠죠? 구도는 여러분이 딱 평균 변화율을 찾아내기 위한 변형을 시도하는 거라는 걸 인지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F'A를 나타내는 두 가지의 식을 여러분이 인지하시면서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게 바로 미분계수인데, 자, 우리는 미분계수까지 배우면서 이제 미분 가능을 논해야 돼요. 자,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부터 총정리 한번 해보면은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우리가 극한의 존재를 배웠죠. 극한이 존재하니 존재하지 않니? 극한값이 있니 없니? 그거부터 우리가 시작을 했단 말이죠. 그럼 극한값이 존재한 다음에 우리는 뭘 배우죠? 연속이라는 걸 배우죠. 어떤 게 연속함수야? 그쵸? 연속함수를 배우고 난 다음에 우리는 뭘 배우냐면 바로 미분 가능함수를 배웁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만족해야지 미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속이 돼야지만이 미분이 가능하다. 요걸 느껴주시면서 미분 가능에 대한 거를 얘기를 하자면 두 가지 시선으로 볼 수 있는데, 미분 가능이라는 지점은 바로 첫 번째 식으로 나타냈을 때 어떤 느낌인지, 두 번째 그래프상에서는 어떤 느낌인지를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자, 식으로 나타냈을 때 어차피 미분 가능이라는 거에서 미분 계수가 존재하냐 안 존재하냐 이거거든요. 그럼 f'a의 식을 가만히 한번 들여다볼래요? 극한의 계산이라는 거죠. 그럼 식으로 표현했을 때는 역시나 우리가 극한이 존재할 때 우린 뭐였어요? 우극한이랑 좌극한이 똑같으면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럼 식의 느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어차피 얘도 극한값이야. 근데 얘기를 이렇게 하겠다는 거죠. limit x가 a 플러스일 때하고 limit x가 a 마이너스일 때, 바로 이거를 우리는 우극한 좌극한이라고 말했다면 여기서는 얘를 우미분 계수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좌미분 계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으로 표현했을 땐 우미분이랑 좌미분이 똑같으면 돼요. 그러니까 식의 형태는 바로 뭐다? 극한의 존재값이랑 어떻다? 거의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우리는 우극한, 좌극한 대신에 우미분 계수, 좌미분 계수라고 해서 두 개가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래프상으로 한번 볼까요? 그래프상에서 우리가 존재한다라는 것은 뭐냐? 그 A 값이라는 지점에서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는 느낌은 바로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그래프상에서 그 A 지점이 스무스하게 넘어가요. 이렇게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넘어가면 돼요. 이 지점이. 이 지점이 부드럽게 넘어간다는 것은 좌미분계수하고 우미분계수가 똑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좌우가 똑같이 나온다는 거죠. 이런 형태를 우리는 바로 그래프상에서 미분이 가능한 형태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떨 때가 조금 모난, 그러면 미분이 불가능할 것이냐 약간 궁금하잖아요. 그러면 x는 a 지점에서 내가 요런 지점이 생기면 청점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뾰족한 지점, 바로 요런 걸 청점이라고 하는데 요런 지점이 생기면 좌미분이랑 우미분이 달라지기 때문에 절대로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래프상에서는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연결이 되는 느낌이면 미분이 가능할 것이고, 이렇게 청점처럼 뾰족한 부분이 생겼을 때는 미분이 불가능하다라고 인지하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미분 가능은 우선 연속이라는 바탕 아래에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내용 정리와 같이 대표 유형을 풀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